3월 6일 장전시장입니다. 자, 뉴욕 3대 지수는 오랜만에 큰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리스크가 어느 정도 완화되는 소식이 나왔죠. 미국 상무부에서 캐나다, 멕시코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한 달간 유예하겠다. 여러분들, 트럼프 1기 때의 이 관세 밀당입니다. 계속 이렇게 될 거예요. 이제 계속. 네, 계속 이렇게 관세 밀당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협상 방법이 일단 질러. 야, 우리한테 관세 100% 줘. 그럼 그쪽에서도 반박하겠죠. 무슨 100%냐? 우리도 막 관세하겠다. 그래? 그럼 80% 줘. 그럼 그쪽에서도 이제 막 좀 약간 소폭 조정하고, 그럼 50% 줘. 이렇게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이 우선 지르고 중간에서 협상을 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번에 자동차 관세도 뭐 예상대로 어느 정도 이뤄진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우크라이나 뭐 종전 관련된 악재도 젤렌스키가 공준 해상 휴전을 또 트럼프 대통령이 제안을 하게 되면서 종전 협상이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여기에 뭐 중국의 어제 양회에서의 이런 경제성장률을 제시하고 추가적으로 부양책을 제시했다는 소식들이 겹쳐지게 되면서 오늘 전체적으로 뉴욕 증시는 강한 탄력이 나왔다. 다만 상하락 종목들의 이런 탄력에 비해서 여러분들 중소형 지수는 계속 안 가요. 러셀 지수는 계속 부진합니다. 네, 그래서 대형주 업종도 유지의 수급이 여전히 강세. 이렇게 된다는 거는 국내 증시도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거의 2배 가까이 차이 나지 않습니까? 대형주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발표됐던 경제지표는 미국 ADP, 네, 민간고용 비농업 부분 지표가 나왔는데 예상치 반토막이 나왔어요. 근데 이 ADP 특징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맨날 개정시켜. 개정됨, 개정됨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뭐 1월 달에도 거의 뭐 예측치에서 지금 실체치가 엄청나게 개정이 많이 됐죠. 이런 거는 보면은 여러분들 약간 애들은 맨날 개정을 한다. 그래서 결국 비농업 부분보다는 고용부에서 발표하는 농업 지표가 조금 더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 금요일에 발표를 하죠. 오늘 뭐 S&P 500 종목들 대부분 종목들이 탄력에 성공을 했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반등이 좀 나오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방위적으로 반등에 성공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탄력 기대한다. 코스피 양한성분 플러스 1.1%, MSCI 한국 ETF는 플러스 2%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제가 신용을 좀 털고 가면 좋을 텐데 라고 계속적으로 좀 아쉽긴 한데, 일단은 지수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그래도 투자자들의 모멘텀이 여전히 좀 살아있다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개별 종목에 좀 신용이 많은 종목들만 약간 유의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는 비트코인이 또다시 강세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인 이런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제 미국에서 이제 SEC라든가 그러면은 비트코인만 하자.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한 기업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뭐 로빈후드, 뭐 마라톤 디지털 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강세가 나와요. 그러니까 비트코인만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많이 가진 기업들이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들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도 많이 올랐습니다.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들은 이번에 GTC 2020에서 가장 큰 수혜가 되는 게 여러분 양자암호랑 의료 AI예요. 의료 AI. 그래서 오늘 의료 AI 관련 테마도 뭐 너무 이제 동전주라 가지고 말씀 안 드리겠지만 많이 올랐고, 그리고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 리제팅, 네, 실스크, 아킷, 디웨이브 컴퓨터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17일까지, 17일날 개장하니까 양자보건 관련 테마주들, 의료 AI 관련 테마주들 보유하신 분들은 17일까지 홀딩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자동차 관세가 유예됐기 때문에 우리나라 국내 기업들도 좀 수혜가 됩니다. 왜냐면은 기아, 현대, 뭐 LG, 멕시코에 공장이 엄청 많아요. 근데 지금 이게 약간 한 달 정도 유예됐기 때문에 오늘 미국의 자동차 관련 테마주들 뭐 포드, GM, 스텔란티스 다 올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자동차 기업들도 반등을 한번 나오는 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최근에 달러가 지금 연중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달러가 좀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들이 현재 선물 누적이 한 3조 정도 쌓여있단 말이에요. 이게 좀 3조 정도 되면은 선물에 부담이 됩니다. 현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아마 다음 주부터는 외국인 투자들도 현물이 어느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국내 증시에 좀 생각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런 정도 내용. 자, 그리고 미국에서 또 중국 정부에 연계한 해커를 2명 기소했다. 수백만 달러를 피해줬다. 여러분들 중국 간첩 잡아야 됩니다. 지금 계속 간첩법이 개정이 안 되고 있는데, 네, 민주당님 빨리 간첩법 좀 개정해 주세요. 지금 벌써 12월 달 개정 안 해가지고 3월 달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중국인들을 포함해서 북한을 제외하고는 다른 나라 국가의 간첩들을, 네, 간첩법 국가 위헌법으로 이거를, 네, 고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간첩법으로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빨리 좀 개정이 필요하다는 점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젤렌스키가 또 휴전을 제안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테마주도 좀 움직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 좀 좋은 내용이죠. 중국이 이번에 <clears throat> 블랙록이 홍콩 파나마 인수, 운하, 네, 인수했죠. 지분 인수하게 되면서 중국 선박 입항 수수료를 걷어서 미국 조선업 지원 행정명령하겠다. 그래서 중국이 막 미국 항에 입항하게 되면은 돈을 받겠다. 그리고 파나마 운하에서도 중국 선박에 대해서 돈을 추가로 걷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한국의 해운 업종들이 주목을 받겠죠. 네, 해운 관련 테마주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유럽연합이 어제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죠. 방위산업 관련해가지고는 모멘텀이 좀 장기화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중국이 이번에 인프라 투자를 포함해가지고 인공지능 발전에 대한 투자를 또 확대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거는 이제 악재가 될 수도 있고 모멘텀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결국 중국이란 나라에서 인공지능을 포함해가지고 정말 많은 산업을 이끌어간다면은 다른 나라에서도 이거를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 이거를 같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다만 중국이라는 이런 정말 엄청난 돈으로 찍어 누르는 그 정도까지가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부담감이 된다. 그래서 이게 뭐 중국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마무시하게 거의 막 천조씩 때려 박는단 말이에요, 인공지능에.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정부 인공지능 투자합니다, 뭐 10년 동안 막 1,000억 이렇게 해버리니까 너무 돈이 작아. 예, 약간 돈이 <laughs> 애매하죠. 네. 10억, 10조. 네.
기금 조성이야, 그것도. 기금 조성인데 여기에 10조 여러분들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 바이오, 뭐 <laughs> 2차전지 다 들어가 있어. 우리나라 모든 생태계에 10조 원이야. 네, 그래서 돈체가 좀 많이 난다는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네, 대통령 집무실을 세종으로 또 이전하겠다. 이거 이제 예전에 이제 행정수도 이전 노무현 대통령 때 나왔던 내용이죠. 그래서 개헌 관련 테마주도 세종시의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보시는 것처럼 네, 뉴욕 증시 자동차 기업들 다 반등 나왔고요. 자, 그리고 노보노디스크가 이번에 소비자한테 직접 위고비를 판매하면서 50% 할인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면 더욱더 좀 위고비를 많이 팔 수 있고, 그동안 일라이릴리랑 노보노디스크랑 상품이 없어서 못 팔았는데 이번에 라인 증설하고 이렇게 하게 되면서 이번에 상품에 대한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반도체법, 이거 어제 제가 뉴스로 좀 말씀드렸는데 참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그럼 이거를 법을 바꿔야 되는 거기 때문에, 트럼프도 쉽지 않을 거다. 이것도 협상의 단계 중에 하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뭐 크게 충격은 나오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보이시나요? 방화가 지금 네, 슈퍼차저에 막 방화 입으로 불질렀죠. 그래서 지금 반테슬라를 하고 있는 이런 테러범들이 또 일론 머스크 뭐 차라든가 슈퍼차저에 테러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에 안 그래도 판매 대수가 많이 떨어지는데 테슬라 계속 악재가 좀 커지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이런 테러는 정말 안 돼요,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는 하지 않겠지만은 네, 테러는 이런 거는 법이 너무 약하다, 미국도. 네, 이렇게 공공시설 파괴시키면은 한 30년 감옥에 넣어보세요, 여러분. 여기 불지를 생각이 나겠습니까? 법이 너무 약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개별적인 일정 종목도 하나씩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 정도 내용까지 좀 말씀드리고, 오늘 한택 공모청약 있습니다. 네, 한택 공모청약 있고 프랜차이즈 사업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대진천원 소재가 신규 상장하는데, 2차전지 보시면 그래서 확정 공모가가 밴드를 이탈했죠. 2차전지는 네, 안 돼요. 네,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네, 라이브 방송에 뵙도록 하겠습니다.